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평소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제가 달라지는 모습, 네, <laughs> 제가 달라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머리를 감고 온 상태고요. 일단 꼴이 말이 아니죠. <laughs> 일단 머리를 빗으로 뒤로 넘겨주고 로션을 바를게요. 안경을 일단 벗어야 돼요. 안경을 일단 벗고 로션을 바르기 전에 렌즈를 먼저 껴주세요. <laughs> 렌즈를 먼저 낄게요. 저 렌즈는 지금 3년째 끼고 있어요. 저는 일단 투명 시력 렌즈, 소프트 렌즈 그걸 끼고 있고요. 렌즈 끼는 게 처음엔 좀 많이 무서웠는데 지금은 괜찮아요. 렌즈를 꼈고요. 렌즈를 낀 상태에서 이제 로션을 발라줍니다. 평소에 바르는 로션, 스킨이란 로션. 이 상태에서 이제 머리를 좀 말릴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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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머리를 다 말렸고요. 머리가 눈을 가리죠? 눈이 진짜 너무 따가워요. 안 보이고. 네, 일단 이 상태에서 머리까지 다 말린 상태에서 이제 저는 컨실러랑요, 이니스프리 파운데이션이었나? 그거를 일단 발라요. 네, 2.4라고 돼 있고, 이거는 Dual Pale Natural Beige, 네, 라고 그러네요. 일단 이거는 위에 스틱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좀 바르는 게 있어요. 그게 좋더라고요. 저는 이거를 두 개를 섞어 바릅니다. <laughs> 두 개를 섞어 바릅니다. 근데 어떻게 하냐면요, 이제 이거를, 아, 네, 이제 이걸로 손등에다가 묻혀요. 손등에다 묻히고 조금이야, 조금. 네.
보이나? 네, 이렇게 조금 묻혀놓고 이 파운데이션을 위에다가 짜줍니다. 그리고 붓으로 섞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연필 잡듯이 잡은 다음에 이렇게 그냥 바릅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발라요. 위아래로도 하고 좌우로 왔다 갔다. 저는 화장을 전문적으로 배운 게 아니어가지고 잘은 못해요. 좀 잡티 가리려고 컨실러를 또 샀고, 약간 딱히 하는 건 없어요. 피부에 이거 두 개 일단 발라요. 네. <laughs> 근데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이제 페이스북 메시지나 인스타 다이렉트로 재오님 피부에 뭐뭐 바르시나요? 재오님 머리는 어떤 머리인가요? 이러면서 사진을 막 보내주시는데, 이제 네이버에도 이제 제 머리 궁금하시다고 사진을 올려놨더라고요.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락이 아니라 <laughs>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유튜브를 그동안 찍어놓고 편집하기가 되게 어려워가지고 좀 많이 <laughs> 밀렸어요. 진짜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피부는 일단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발라요. 일단은 이렇게 피부를 딱 바르고 난 뒤에 물티슈로 손등을 닦아줍니다. 그리고 화장 다 한 뒤에는 화장실 가서 비누로 손 씻고, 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. 이제 이 상태에서 무엇을 하냐? 바로 이제 선물로 받은 크라맥스, 카멕스? 네, 카멕스. 카멕스 체리인가요? 이게 어쨌든 립밤을 바릅니다. 되게 좋더라고요. 근데 이게 보습이라 해야 되나?
입술 각질이 많이 안 생겨요. 이거 바르고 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도 누나가 선물해주신 건데 주시 몰라요. 어퓨 가죽팡 틴트네요. 네. CR03이라 돼 있어요. 약간 어두운 색깔 틴트를 좀 발라요. 제가 약간 벽돌색 같은 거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바르고 난 뒤에는 물티슈나 휴지로 입술을 한번 뭅니다. 그럼 이제 입술까지 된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컨실러 있죠? 아까는 이제 밑에를 사용했으니까 이번에는 위에를 사용해요. 스틱. 이 스틱을 조금 이렇게 연 다음에 잡티 가리고 싶은 부분에 살짝 이렇게 발라요. 그리고 이제 손가락으로 조금 눌러줍니다. 네, 이제 피부에 관한 거는 이제 끝났어요. 화장은 이제 다 한 상태고 이제 고데기로 머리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. 고데기로 이 머리를 정리할 건데 전원 코드를 꽂고 불을 켜줍니다. 꼭 고데기 사용하시고 난 뒤에 꼭 전원 끄셔야 돼요. 알겠죠? 제가 옛날에 켜두고 나간 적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사고는 진짜 언제 날지 몰라요. 저 집에 오니까 탄내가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고데기였어요. 가끔씩 이렇게 머리 딱 하다가 손 탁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진짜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알겠죠? 근데 분명히 벽돌색인데 좀 밝아 보이네요. <laughs> 어쨌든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쓰는 것 중에서. 일단 머리를 하는데 제가 교복을 입고 초코에몽을 들고 있는 사진이 있어요. 그 머리를 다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그 머리 되게 뭐라 해야 되죠? <laughs> 그냥 고데기로 한 건데 파마 뭐냐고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영상으로 올려달라 해가지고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.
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일단 머리를 빗어줄게요. 지금 진짜 많이 길렀어요. <laughs> 이제 조금 뜨거워졌다 싶으면요, 오른쪽부터 잡아줍니다. 오른쪽부터 이렇게 쭉 잡아줍니다. 한 번 더. 쭉 잡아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돼요. 그럼 이제 이쪽도 해야 돼요. 가운데도 이제 머리를 잡고 쭉 해줍니다. 이게 내리면서 살짝 둥글게 해야 되나? 일자로 내리지 말고 살짝 내리면서 둥글게 이렇게 마시면 돼요. 맨 끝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두 번씩 일단 해주세요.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. 이제 옆머리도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, 옆머리랑 뒷머리 같은 경우는 좀 까다로워요, 되게. 일단은 왼쪽 옆머리를 고데기 이렇게 딱 잡은 상태에서 눌러줍니다, 이렇게. 별로 의미가 없을 거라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. 딱 만져보시면 아실 거예요. 살짝 미지근해요. 머리 조금씩 눌려진단 말이에요. 네, 이제 이 상태에서 눈을 찌른다 하시는 경우에는 조금 더 말아주시면 돼요. 이제 딱 보시면은 이쪽만 뽕 있을 거예요. 이제 위를 살려야 되는데 위를 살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한 번 더 이렇게 해줍니다. 머리가 조금 갈라지실 수도 있어요. 머리가 갈라지실 때는 이렇게 빗으로 한번 빗어주고 조금씩 올려줍니다. 이렇게. 제 뒷머리를 먼저 해줍니다. 뒷머리를 먼저 해주고 위에 머리를 해주면 돼요. 뒷머리도 약간 앞머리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돼요. 그냥 동그랗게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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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 말아주시면 됩니다. 잠시만요.
됐습니다. <laughs> 네. 근데 뒷머리는 혼자 하기 진짜 힘들어요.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. <laughs> 이거는 그냥 느낌 오는 대로 그냥 쭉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저도 뒷머리는 잘 못해가지고 맨날 보면 뒷머리가 이상해요. <laughs> 혼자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. 뒷머리 한번 잡고 고데기 넣고 이렇게. 근데 이것도 제가 전문적으로 배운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셔야 돼요. <laughs> 네, 제가 미용을 전문으로 배운 게 아니라서 다 혼자서 하는 겁니다. <laughs> 네, 이제 이런 식으로 다 된단 말이에요. 네, 제가 뒷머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하고, 잘 보시면은 여기 있죠, 여기. 여기를 일자로 맞추셔야 돼요. 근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. <laughs> 네, 이제 이 상태에서 옆머리를 아까 눌러줬던 것처럼 한 번씩 눌러줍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왼쪽부터 이렇게 말아줘요. 한 바퀴를 꼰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이렇게, 그러니까 한 바퀴를 슉 꼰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럼 머리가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. 보이십니까? 네. 이제 왼쪽을 했으면 가운데도 똑같이 한번 이렇게 말아주세요. 이렇게 보이십니까? 이렇게 한 바퀴씩 돌아야 돼요. 그럼 머리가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된 거예요. 자, 옆머리 보이십니까? 좀 삐죽삐죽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한 번 더 앞으로 말아주면 안 튀어나오고. 자, 이제 이것도 3등분을 해야 돼요. 위에, 가운데, 아래. 근데 아래는 아까 뽕을 줬잖아요. 이제 위에 줬으니까 가운데를 줘야 돼요. 근데 위에 더 꼬고 싶다 하시면은 더 이렇게 더 파워를 주시면 됩니다. 이게 살살 하면은 약간 살짝 이렇게 볼륨 있고, 세게 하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돼요. 네, 이제 가운데를 어떻게 하냐. 이제 이 가운데 있죠, 여기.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불편해요 하시면은 살짝 머리를 뒤로 넘겨요. 그리고 나서 다 잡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다 잡으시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도 반반 나눠야 돼요. 네, 반반 나눠가지고 이렇게 꼬으시면 됩니다.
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이런 빈 공간들은 어떻게 하죠? 하는 분들 계시는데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내려주거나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. 채워져요. 이렇게 해서. 저는 이제 곱슬 상태여가지고 원래 머리가 진짜 곱슬이거든요. 근데 매직을 한 상태여가지고 잘 되는 걸 수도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? 옆모습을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살짝 꼬불꼬불 돼 있을 거예요. 이제 앞머리만 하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옆머리 쪽 라인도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십니다. 이게 한 번에 귀찮아서 많이 하시면 안 돼요. 머리를 많이 잡으시면 안 되고 조금씩 잡으셔가지고 조금씩 꽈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네모가 될 수도 있어요. 머리가 살짝 네모거든요, 지금. 이제 옆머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돼요. 옆머리 붙는 게 싫으시다 하시면은 그냥 냅두셔도 돼요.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앞머리가 완성이 돼요. 이런 식으로 된 거면은 끝난 겁니다. 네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주시면은 더 좋아요. 근데 앞머리만 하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제 뒷머리도 저처럼, 똑같이, 앞머리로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계속 꽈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별로 어렵지는 않고요. 지금까지 메이크업과 헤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모두 안녕.